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어, 종말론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매우 짧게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예, 어, 쉽지 않은 내용입니다만 종말론은 가장 어려운 항목입니다. 왜냐하면 현대에 들어와서 종말이란 이해가 아주 바뀌어 버렸거든요. 우리들은 이제 천구백이십 년대 루이스 벌코프의 종말론의 체계 정보를 훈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그 동시대에 형성된 자유주의의 종말론은 어, 현재의 종말론으로 종말론이 변화가 됐어요. 그래도 우리는 여전히 자유, 그 벌코프에 있는, 그리고 그걸 박형룡 박사님이 받은 그러한 종말론 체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우리 종말론에서는 개인은 개인의 종말, 그리고 두 번째는 세상의 종말, 이러한 것을 갖고 있죠. 그래서 우리들은 사람은 반드시 죽는다. 그래서 모든 시작은 끝이 있다. 이것이 우리 창조의 원리입니다. 시간도 어, 시작이 있기 때문에 끝이 있고, 이 지구라는 공간도 시작이 있기 때문에 끝이 있다. 이것은 어, 진리라고 봐야 되죠. 근데 진화론은 어, 끝이 없는 그러한 체계이기 때문에 상당히 어, <laughs> 부당한 체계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모든 것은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는 구조이, 구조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시작이 있기 때문에 끝이 있고, 끝이 있는 다음에 예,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있다고 어, 말하는 것이 기독교 복음의 시작입니다. 그 새로운 복음, 어, 그래서 첫째 사망과 둘째 사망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 은혜의 백성들은 둘째 사망에 이르지 않는다는 그러한 어, 영생의 구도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 카톨릭은 이 개인의 사망 가운데 예, 연옥이라는 체계를 갖고 있어서 우리 개혁파 신학에서 그 연옥이라는 체계를 완전히 철저하게 거부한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연옥의 문제는 성경적 근거가 없다는 것뿐만 아니라 죽은 자의 이동이 가능한 그러한 부당한 체계를 갖고 있어서 하나님의 절대성 교리에 위배되는 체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어, 개인의 종말론과 다음 두 번째는 이제 지구의 종말론이라고 봐야 되겠죠. 지구의 종말론과 함께 우주도 시작이기 때문에 우주도 종말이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외계인의 <laughs> 존재도 우리들이 염려하게 되겠습니다. 외계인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상당히 쉽지 않은 내용이죠. 그러나 또 우리들이 다른 내용은 화성에서 인간이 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건 우리의 지금 손에 다가올 정도로 가까운 시대에 실현될 수 있는 가치가 되죠. 그러나 저는 인간이 화성에 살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인간이 화성에 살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이제 그것은 그때 가서 볼 수 있고, 외계인은 또 다른 어, 세계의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지구와 우주의 관계, 종말의 관계는 결코 어, 가볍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구의 끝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기독교 신학 체계이고, 그 끝에는 모든 것이 변화되어서 새 하늘과 새 땅에 완전한 새 시대가 온다는 것이 우리들의 종말 이해입니다. 지구가 끝나면 화성으로 이주, 이주하거나 우주의 새로운 행성으로 이주해서 인류가 어, 존재할 수 있다. 이러한 것은 어, 공상과학의 아주 극대한 영향, 그 꿈이고, 또 탁월한 과학자들이 주는 꿈인데요. 인간은 하루 이십사 시간, 일주일 삼백육십오 일의 삶의 체계에 적합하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삼백육십오 일, 하루 이십사 시간이 아닌 체계에서 인간은 저는 살 수 없겠다고 생각을 해요. 한 번도 이십사 시간이 아닌 사, 삶에서, 어, 살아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구조에서 인간이 생존할 수 있다? 이것은 상당히 어려운 문제라고 봅니다. 차라리 새 하늘과 새 땅이 와서 주님이 심판하신다, 그리고 새롭게 하신다, 이것이 더, 어, 받아들이기 쉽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우리는 이 종말론을, 어, 개인의 끝, 그리고 이 세계의 끝으로 생각을 합니다. 시작한 것은 반드시 끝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그 종말을 준비하는 그러한 겸손하고 열심히 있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칩니다.